강원도 일자리 재단을
샅샅이 파헤치는
초스피드 토크쇼
일퀴즈! 청년 어르신 사업부 저희 이제 부서잖아요.
네.
그 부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곳인가요?
강원형 청년 일자리 사업, 강원도 청년 구직활동 지원 사업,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시니어분들 지원하는 강원 육십 플러스 센터 교육센터 이렇게 운영으로 크게 네 가지 사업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그 나이 기준이 있나요?
우선은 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분들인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병역이 있으니까 그 병역 기간은 최대 오 년까지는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 어르신분들의 기준이 또 따로 있나요?
그거는 우선 만 육십 세 넘으셔야 돼요.
육십 퍼센트니까 만 육십 세가 넘으셔야 된다.
네, 네. 음, 네.
뭐 이런 복지 괜찮았다. 또는 이런 복지를 받고 싶다.
대표님이 들으시는 건가요?
네, 그럼요.
네네, 그렇죠.
네, 그쵸.
다, 다 챙겨보고 계세요.
네, 음. 저희 아빠가 다니는 회사에서 직원 생일 때 생일날을 그 휴가를 조금 부여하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오, 너무 좋다.
생일 휴가.
생일 휴가를.
네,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네, 고려해 주세요.
처음 입사했을 때 강원도 일자리 재단의 첫인상.
만약에 제가 들어가면 또 어떤 일들을 또 많이 해야 될지 조금 걱정이 음, 됐던 부분은 있어요. 네. 음.
저희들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매니저분들 면접 보러 오실 때 제가 앞에서 인사드렸던 거
그쵸?
네, 맞아요.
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전 기억이 안 나요. 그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도 약간 정신 없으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그때 뵀을 때 첫인상은 지금보다는 표정들이 밝았죠. 그렇죠? 네, 지금보다는 표정들은 밝았죠. 네, 괜찮아요. 뭐 다 그렇죠. 뭐 회사 생활이라는 게.
한식, 양식, 중식, 뷔페식 점심을 제공하는 회사와 점심은 알아서 먹어야 하지만 점심시간이 두 시간 주는 회사.
음.
하나, 둘, 셋.
아, 첫 번째요.
첫 번째요.
네. 사실 밥 먹는 데는 별로 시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 <laughs> 공식비 지원이 제 입장에서는 좀 더 좋네요. 네.
맞아, 먹을 거에 항상 진심이신 것 같아서.
그럼요.
그쵸. 이게
일퀴즈
네, 하겠습니다.
네. 강원도 일자리재단에서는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구직 청년 한 명에게 최대 총 얼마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을까요?
육 개월간 월 오십만 원씩 삼백만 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맛씩
음. 너무 좋은 건데?
치맥 세트 축하드립니다.
치맥 세트 나왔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먹을 거에 진심이신 오주임님께.
감사합니다. 그럼요. 네.
이면은
어, 네, 네.
너무 너무 찰떡이잖아요.
어, 너무 잘 어울려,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찰떡을.
이게 제가 아까부터 벌칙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던 게, 네, 이런 부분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일자리 재단 네, 기획경영부장 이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장님, 부장.
강원도 일자리재단 기획경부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 부서인가요?
재단의 어떤 사업 계획, 그다음에 중장기 발전 계획, 그리고 그 재단 이사회를 운영하고 또 인사라든가 보수, 회계 이런 업무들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아, 재단 살림살이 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주력하고 있는 일이 있으신가요?
이게 조직을 최대한 빨리 안정화시키고 도민들이 원하는 사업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단 여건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불편한 게 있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아, 진짜요?
네.
나중에 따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연, 연봉 협상인가요?
음.
그런 거 좋아요.
아, 그럼 혹시 연봉이 어떻게?
<laughs>
<laughs>
강원도 일자리재단을 청년들이 꼭 찾아와 하는 이유를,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원하는 기업이라든가 이런 정보를 찾는 데 한계가 있을 때 저희 일자리 재단을 이용해 주시면 좋고, 또 요즘에 많이 도입하고 있는 온라인 채용 면접도 저희가 여기 와서 배워볼 수 있습니다.
혹시 부장님이 생각하기에 어떤 직장이 좀 괜찮은, 좋은 직장인 것 같다?
제가 생각할 때는 요즘은 뭐 한 곳에 오래 뭐 이렇게 하는 그런 트렌드도 또 이렇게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고 음, 할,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바뀌었죠.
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밤 열두 시까지 야근. 하지만 현재 연봉의 두 배인 직장과 무조건 정시 출근, 정시 퇴근, 현재 연봉의 직장.
아, 저는 야근 안 하는 직장이 좋습니다.
현재 지금도 연봉 많으셔서.
네, 현재가 좋아요.
일 퀴즈!
일 퀴즈.
네.
강원도 일자리재단 건물 오 층에 구인, 구직자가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네.
이 스튜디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잡 스튜디오.
오, 정답!
<gasps> 여름 보양식 소고기 세트! 와, 지금
뒤에 직원분들이 더 열렬히 응원하고 계시네요. <laughs>
소고기 세트!
소고기 세트! 와, 네.
진짜 소고기 세트네요.
네. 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